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꿀벌님, 소소하게 텃밭 좀 가꾸고 집 지을 땅 없나요?
네, 읍슈.
그러지 말고 하나만 보여주세요.
오메나, 김 사장님 아시잖아요. 요즘 자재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땅만 파재끼면 손해예요. 그러지 말고 걍 하나 사셔요. 오늘도 땅 보러 사알 댕겨올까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보시기만 하셔요. 오늘은 충남 당진으로 가볼 건데요. 차비는 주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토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낙찰받고 몸만 가면 되나요? 상추쌈에 삼겹살 가능하죠?
기주 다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요, 뭘.
벌써 기대되네요. 빨리 땅 보여주세요. 그럼 가는 동안 드라마 우당탕탕 패밀리 좀 보고 있겠습니다. 도착하면 말씀해주세요.
김 사장님, 아 그거 저도 알아요. 꿀잼이에요. 꿀잼. 꿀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저기 좀 보셔요. 다 왔슈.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충남 당진시 송악읍 금곡리에 위치한 토지예요. 주변에는 전대저수지, 동살산, 당진 송악농공단지가 있어요. 송악로를 타고 쭉 오다가 좌측으로 빠져서 당고개로를 타고 오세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쯤 가다 보면 금곡길이 나오는데요. 거기서 우측에 보시면 우리 토지가 나옵니다.
말만 들어서는 어딘지 못 찾겠는데요.
잘 모르면 전국 교통도로지도 피시고 찬찬히 찾아보셔요. 자, 여기서 내리시죠. 주차해놓고 둘러볼까요?
벌써부터 농촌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트렁크에 봉다리 있으니까 좀 담아가셔도 됩니다. 바닥에는 우수로가 보이고요. 도로는 넓직한 아스팔트 도로로 포장되어 있네요. 쭉 걸어서 가봅니다. 전봇대가 보이고요.
첫 번째 집은 따뜻한 색감의 벽돌로 깔끔하게 집을 지어놨네요. 건너편 집은 태양광 패널과 조경수가 멋있게 있고요.
같이 임장 다니시더니 전문가가 다 되셨네요.
허, 감사합니다.
우리 토지는 이곳부터 시작입니다. 건물은 단층으로 철골 구조로 지어졌고요. 용도는 주택이고 데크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앞쪽으로 넓직한 마당이 있고요.
차량 두 대가 충분히 주차할 수 있겠네요.
주택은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겸 화장실, 다용도실, 보일러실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급배수 설비, 위생설비, 유류보일러를 사용하는 난방설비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겨울까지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군요.
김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텃밭 보이시죠?
이야, 삼백육십오 일 삼겹살 파티 가능하겠어요.
아니 그럴 거면 돼지를 기르시죠. 텃밭에는 마늘, 부추, 콩, 상추, 시금치, 파 등등 농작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식자재 마트가 따로 없네요.
이건 몰랐던 사실인데요. 현황조사관이 파악해본 결과 포도나무 세 그루, 대추나무 세 그루, 감나무 한 그루까지 심어져 있다고 해요.
수확의 기쁨을 여러 가지로 느껴볼 수 있겠어요.
왔으니 인사라도 드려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초인종을 눌러야죠.
시골에서는 초인종 누르면 깜짝 놀래요. 그냥 이해하세요. 데크 공간도 있고요. 실외기를 보니 에어컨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 텃밭으로 나가보는데요. 뭐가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집주인께서 정성스럽게 갖고 온 느낌이 있어요.
요즘 왼종일 비가 왔더니 풀이 금세 많이 자라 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르신이 나왔네요.
그, 여기가 경매 물건 나왔더라고요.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
어, 그 어르신은 여기 계시는 거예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채무자 이름이, 네네.
<laughs> 여기 다 봉투 다 있지.
그러셨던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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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끊으셔도 돼요. 아니, 안 끊으셔도 돼요. 안 끊으셔도 돼요.
그 삼십일 년생이에요.
아유, 많이 드셨네.
구십셋이에요. 예.
어르신 구십셋이에요?
네.
와.
삼십일 년생. 이런 거 조금씩 하는데도 힘들어요, 저는.
그렇죠.
예.
그래도 소일거리로 조금 하시면 또 괜찮죠.
예, 그렇죠.
네.
예, 저런 거라 조금 한다고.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예, 잘 봤습니다.
그러면, 그럼 다 구경일 나와셔요.
네네.
어르신께서는 구십삼 세이셨는데 굉장히 정정하셨습니다.
예, 예.
재밌게 말씀도 나누고 더 보고 가라고 하셨어요.
꿀벌님, 빈손으로 다녀가시면 좀 그렇잖아요. 앞으로는 호두과자 좀 사들고 가세요.
맞아요. 저희 할머니 생각도 좀 나고 그러는 게 다음에는 꼭 사들고 다녀야겠습니다. 뷰가 죽이죠?
밭대기만 보이고 잘 안 보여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우리 토지는 전대저수지 북서측 금곡리 마을 회관 남서측 근거리에 있고요. 주변은 농경지, 임야, 주택 등이 산재하는 농경지대 내 소규모 주택단지입니다. 서측으로 폭 사에서 오 미터 정도의 도로와 접해 있고요. 아까 어르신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지만 운행 주기가 몇 번 없다고 하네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엔 불편하겠어요.
아니 뭘 걱정이에요. 다들 집에 경운기 한 대씩 있잖아요. 주변으로 농장이나 혐오시설 없습니다.
이 땅이 얼마예요?
감정평가 금액 억 육천이백팔십일만 구천삼백육십 원. 현재 일 회 유찰되어 감정평가 금액 억 천삼백구십칠만 사천 원입니다.
이건 제 겁니다. 차 팔고 적금 깨면 가능하겠어요. 주소가 어디예요?
충남 당진시 송악읍 금곡리 백구십칠 다시 일, 백구십칠 다시 육십구 두필지입니다. 지목은 대지, 토지면적 백오십일 점 이오 평, 건물면적 이십오 점 일구 평.
좀 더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러면 공법과 시세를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이음 사이트에서 주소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요. 소재지 이렇게 주소 나오고 지목 나오고 면적 이렇게 나옵니다. 어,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건폐율 용적률 알아보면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와 토지 등기가 나누어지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 갑 이 번에 보시면 정광열 씨가 이천십삼 년 유월경에 소유권을 취득을 하셨습니다. 일억 천구백만 원을 주고 매매를 하셨는데요. 어, 건물은 이렇게 좀 간단한 그런 등기를 볼 수 있죠. 네, 말소기준 권리 이후로는 다 소멸이 되고요. 그리고 토지 등기 보시면 네, 아까랑 같은 내용입니다. 매매로 취득을 하셨고 당진 수산업 협동조합에서 팔천사백만 원, 예, 근저당이 있습니다. 어, 이 권리는 말소기준 권리에 해당돼서, 어, 아래 권리는 모두 다 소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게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이민순 씨가 지금 주거 임차인으로 돼 있는데요. 보증금은 없고요. 그리고 전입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경이라 최우선순위 근저당보다, 어, 뒤에 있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습니다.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이 물건은 굉장히 깔끔한 물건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일 년경에 백오십일만 원, 네, 백이십사만 원, 백삼십만 원, 네, 주변에 지금 우리 토지 요 주변으로만 봤을 때만 하더라도 백사십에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백오십 정도 된다. 그래서 저희 토지는 지금 백오십 평인데요. 어, 백오십 평을 지금 현재 가격 일억 천삼백만 원을 나눠주면 지금 평당 칠십오만 원 금액입니다. 칠십오만 원 금액이고 이 대비 한 절반 금액으로 취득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아이고, 잘 들었슈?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이영이이 타경 이천오백육십삼 임의경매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보시고 판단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끝으로 제임스 오펜하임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어리석은 자는 멀리서 행복을 찾고 현명한 자는 자신의 발치에서 행복을 키워간다. 오늘도 임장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